육십사 A 가겠습니다. There are two ways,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. To answer this question. 자, 이 question이 뭐였는지 요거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. 무슨 질문에 대한 대답인지. 자, 그러니까 이 질문 뭐 앞선 페이지 나왔으니까 앞선 페이지 살짝 읽어보면 나올 겁니다. One is simply to track the achievements of precocious kids인데, 자, 이거 어려운 말인데 precocious 뭐 조숙한 정도로 번역할까요? 어, 조숙한. 그러니까 일찍이 천재성을 보인, 뭐 어릴 때부터 이렇게 좀 뛰어난, 뭐 우리 어릴 때 빨리 남보다 빨리 걷고 빨리 말하고 뭐 그런 애들 있잖아요. 조숙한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track 추적하는 거죠. achievement 성과를, 이 조숙한 아이들의 성과를 한번 추적 따라가 보는 거. 자, 그래서 뭐 그런 예시가 있나 봅니다. There is mid nineteen eighty study of adults. 자, 이게 천구백팔십 년대 성인에 대한 연구였는데 이 성인들이 who 누구였냐면 attended New York City's highly regarded Hunter College Elementary School이라는 곳이 있는데 뭐 딱 봐도 문맥상 지금 영재 초등학교가 돼야 되겠죠. Which was founded in the nineteen twenties, 이십 년대에 세워졌고요. 뭘로? 뭐로써? As a training ground for America's future intellectual elite. 이들을 위한 학교. 어, and 그리고 only admitted, 오직 받아들여졌다. 아, 오, 오직 어, 받아들였다입니다. 요 주어 한번 찾아봐야겠네요. 길어져서 요거 주어 한번 찾아주십시다. Children with an I Q of one hundred fifty-five or above. 그 이상, 백오십오 이상인 애들. 자, yet 그런데 the fate of the Hunter College, 헌터 칼리지 이 학교의 child geniuses는 이 어린, 여기는 뭐 child가 geniuses 꾸민다고 봐야 되겠죠? 요 어린 genius들은 in the study 그 연구에서입니다. 이건 그 연구에 얘들이 이 아이들이 한 공부가 아니라 지금 이 연구 있죠. 여기서 하겠다는 연구, 그 연구에서 was not greatness. greatness가 아니었대요. 어? 뭐라고? 어릴 때 천재였던 애들이 greatness가 아니었다고요? It was simply being okay. 그냥 okay였다. 어? 좀 더 읽어봅시다. thirty years down the road. 자, down the road 요거랑 바꿔 쓸 수 있는 표현 한번 찾아주십시오. 뭐 삼십 년 지나서 뭐 이런 뜻일까요? thirty years down the road. The Hunter guarantee, uh, uh, graduate, Hunter, 헌터 졸업생들이죠. 그러니까 영재 초등학교 졸업생들이 were all doing pretty well. 뭐 꽤 잘했대요. And 그리고 were reasonably well adjusted. 그리고 적응도 잘했어요. 이거 적응 잘한 거라고 해야겠죠. 그리고 and happy. 행복하게 잘 살고 있더라. Most of them, 그들 대부분은 had good jobs, 뭐 직업도 좋고 and many had advanced degrees. 마, 어, 뭐 advanced degrees 여기서 지금 학위인가요? 어, 쌤이 지금 뭐 자습서 같은 걸 못 봐서 이거 높은 학위, 뭐 석사, 박사 뭐 이런 학위를 뜻하는 건지 요거 한번 요것도 발표자 한번 찾아봐 주시면 좋겠어요. 쌤도 지금 바로 읽는 거라서. 뭐 어쨌거나 직업도 좋았고 공부도 뭐 잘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보겠습니다. But surprisingly, 놀랍게도 none of the Hunter graduates, 그 이제 그 영재 초등학교 졸업한 애들이 became C E Os of world famous corporations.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의 씨이오는 아무도 없더라. 그 중에 prominent politician도 없고 well-known writers도 없고 Nobel Prize winners도 없어요. There were no people, 아무도 없어. Who were nationally known in their fields. 자기 분야에서 자기 분야에 있어서 또 in 쓰죠. 여기 있어서 국가적으로 알려진 사람은 없더라.
They were genius kids. 그들은 천재 아이들이었지만 but they were not genius adults. 천재 어른 아니더라고 했는데, 자, 그런데요. 이걸 뭐 글의 흐름, 전체적인 흐름은 좋은데 이 글은 쌤이 볼 때는 논리적으로 크게 허점이 있어 보여요. 네, 요 문단에서 지적할 수 있는 논리적 허점. 음, 쌤 예상을 벗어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쌤은 예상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쌤 예상을 맞추기보다는 쌤 예상조차도 벗어난 그런 대답을 더 기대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목하고 요약 부탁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